마태복음에서 예수 탄생에 대한 기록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을 보면은 성령으로 인한 동정녀 마리아의 예수 수태 및 예수의 탄생 과정입니다. 함께 읽었던 십팔 절 앞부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과정의 기록을 시작하는 이제 말이 되죠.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의 특징은요, 굉장히 아주 그 간략하게 돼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좀 이렇게 길게 풀어나가는 부분들도 있는데, 마태, 마가 이런 부분들은요, 굉장히 아주 그 요점 정리하듯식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하면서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기록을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인한 동정녀의 수태 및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의 대처, 어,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약혼하고 나서라는 것은 아, 우리하고 이제 결혼 방식이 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유대인들은요, 약혼을 하고 일 년 동안을 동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에 이제, 어, 그, 어, 부부로, 어, 연을 맺게 되는데, 근데 이 약혼하고 일 년 동안에는요, 어, 모든 것은 이제 호적상으로 결혼한 그러한 남녀가 돼요. 그 일 년 안에 혹시 부정한 일이 생기고 있다든가 이럴 경우에는요, 어, 상당히 이제 힘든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 그래서 요 약혼을 했다는 것은 이미 부부의 연을 맺었다는 거예요. 엄격하게 유대인의 그 규칙에 의해서 이제 관리가 되는 거죠. 같이 살기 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약혼하고 일 년 후에 이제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의 그 결혼식의 풍속을 보면은 약혼하러 신부 집에서 약혼을 하고 신랑은 가서 일 년 동안에 같이 살 집을 이제 준비하는 과정을 해요. 그리고 일 년이 되면은 신부를 데리고 와서 그 준비한 집에 이제 같이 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먼저 가서 너희의 거처를 준비하겠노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신랑 신부의 그런 그 결혼 풍습에 의해서 말씀을 또 이렇게 전하기도 했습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같이 살기 전에 우리가 쉽게 하면요, 마리아가 임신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앞부분은 이제 성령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성육신에 대한 아, 기록들이 이제 나와 있는 건데요. 어, 사실 이 뒤에도 이제 설명이 되겠지만은 약혼을 하고 같이 살기 전에 그 신부가 임신을 했을 때는요, 어, 이 신부 측에서는 난리 납니다. 신랑 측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에 대한 기록, 기록은 이제 뒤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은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성육신에 대한 기록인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게 이제 성육신의 사건의 기록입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은 성육신의 기록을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한 거예요. 또한 빌립보서의 말씀을 보면은 이 장 육 절 이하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신이었다는 거예요. 신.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이제 성육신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이제 풀어서 말씀을 기록한 내용인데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니까 성육신하신 사건은 곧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대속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또 빌립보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은 바로 성육신 하셨다는 것, 바로 그 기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여기서 이제 요셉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기록하는 건데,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요셉의 성품에 대한 부분들을 기록한 거예요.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왜 이렇게 했느냐? 보통 어, 이 약혼을 하고 신부가 임신을 했을 경우에는요, 신랑과 신랑의 집안에서요 난리를 칩니다. 그래서 그 부정한 그 신부와 또 부정을 같이 저지른 그런 어, 남자도 찾아서요 돌로 죽이는 그런 형벌을 내리기도 합니다. 이 기록이요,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이제 지금 약혼한 후라는 것은 어, 일 년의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에서 만나 동침하면, 그러니까 부정한 행위를 한 거예요. 이 지금 어, 약혼한 신부가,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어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이것이 유대인의 율법이에요. 음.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그들의 율법이니까 어, 당연히 이것을 행한다 해서 요셉이 비난받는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요셉은 가만히 파혼하고자 했다. 음, 그런 마음을 가졌다. 그래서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기록을 하는 거예요. 주의 사자의 요셉 방문 및 마리아의 수태에 대한 설명과 지시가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파혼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조용하게. 왜냐하면은 어, 신부에게 큰 상처를 주지 않고 어, 그리고 파혼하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족보를, 족보를 통해서 이 요셉의 조상이 다윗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는 것이다. 물론 어, 우리가 이 성경 기록을 보면은 천사가 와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뭐 요셉은 이제 뒤에도 이제 하지만은 그 천사의 말을 그대로 수용하고 따릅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상식적인 거에서는요, 지금 상황에서 약혼한 그 자기의 신부가 임신을 했어요. 그리고 율법에 의해서는요, 돌로 쳐 죽이라고 했어요. 그래도 마땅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꿈에 천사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해서 쉽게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어. 그런 어, 궁금증을 갖게 돼요. 왜냐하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심리가 한번 그렇게 어, 화가 나고 그러면은 누가 얘기해도 잘 안 듣거든요. 보통 여러분들 어, 이 어떤 화가 나가지고 이 싸움을 할 때 옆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안 듣잖아요. 음. 그냥 본인의 생각, 그 화난 것만 계속해서 표출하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 요셉의 성품에 대한 부분도 앞에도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지만은요, 그가 이제 이 천사의 말을 어떻게 잘 듣는가 한번 보세요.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이름까지도 다 알려줍니다. 그래서 예수란 이름은 그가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동정녀 탄생 사건은 이미 구약에 언급된 메시아의 관련 예언의 성취임에 대한 것을 강조하는 것이 이십이 절에서 마지막 이십삼 절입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자, 우리가 그 마태복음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핵심 단어가 있었죠. 이루려. 어, 이루라는 것은 구약에 있는 예언자의 그 예언했던 그 모든 기록들을 신약에서 이루어진 것을 이 마태는 계속해서 강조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많이 인용을 합니다. 바로 이십삼 절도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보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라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이 말씀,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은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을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처럼 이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기록들을 당연히 구약에서 예언된 말씀을 이루려 하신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약혼자 요셉의 순종 및 그리고 예수의 탄생이 이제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자, 이 시기를 보면은 약혼한 지 일 년이 거의 다 될 쯤에 이제 신랑인 요셉이 신부를 데려다가 새로 장, 준비된 장막으로 이제 맞아들일 그 시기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 시기에 신부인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요셉은 굉장히 낙담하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조용히 파혼하려고 했다. 그래서 이 요셉의 성품에 대한 기록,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지금처럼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그래서 신랑 집으로 가서 마리아를 데려다가 본인이 준비한 신혼 장막에 이제 같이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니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하면서 바로 어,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의 기록과 그 이름, 천사가 알려준 그 이름을 요셉으로 인해서 이제 예수, 예수아는요, 여러분들 어, 구약의 여호수아도 예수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는 뜻이죠. 바로 이 예수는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임을 기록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록은요, 구약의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를 쭉 이어서 보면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 메시아 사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메시아께서 오셔서 자신들의 그 어려움과 자신의 힘든 모든 것을 다 구원해 주실 메시아. 바로 마태는 그분이 바로 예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통해서 어, 이 복음서를 통해서 어, 또 저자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예언자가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려 하셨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오신 바로 성육신하신 메시아이시다. 그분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만 우리가 아, 다시 한번 봐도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지요. 오늘도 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임마누엘 하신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십니다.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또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